안녕하십니까. 주재원 백과사전입니다. 오늘은 주재원 잊혀지지 마세요. 이메일을 통한 인맥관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제 한국에 한 번도 주재 기간 동안 들어오지도 않고, 중독 보통은 사 년이나 오 년 정도 주재를 하면 한번 한국에 들어왔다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있다가 또 다, 다음 주재지로 나가기로 하는데, 저는 이상하게도 스트레이트로 사 개국을 돌면서 그 십 년 동안 그 주재 생활을 했고 총 십이 년 만에 이제 한국에 돌아왔습니다. 저희가 이제 주재원이 되면서 받는 불이익 중에 가장 큰 것이 잊혀진다는 겁니다. 이거는 뭐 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일정 부분은 감수할 수밖에 없는 사항입니다. 생각해 보십시오. 십 년을 한국에 없다. 물론 뭐 중간에 출장 중에 출장 때문에 들어오고 뭐 전략회의 한다고 들어, 들어오긴 하지만 그거 뭐 정신없는데 사람 만나고 제가 개인적으로 그럴 여유는 전혀 없습니다. 근데 뭐 처음에 한 일, 이 년은 뭐 자주 연락들 해오죠. 뭐 친구들이나 뭐 헤드헌터들이나 뭐 지인들, 아는 업계 사람들, 옛날 클라이언트들도 연락을 해오다가 어느샌가 이제 연락이 뜸해지고 한 사, 오 년 정도 지나면 거의 연락이 끊어집니다. 뭐 나중 제가 뭐 관리를 한다고 하더라도. 그래서 나중에 한국에 돌아와서도 이 네트워크를 복구를 하려고 하면 정말 시간이과 노력이, 시간과 노력이 엄청나게 들어가고 또 다 복구가 되지도 않습니다. 뭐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아, 주재 생활 하는 중이라도 좀 노력을 하셔서 시간을 내서, 어, 본인의 네트워크를 좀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 노력을 해야지만 잊혀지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에스엔에스로 이제 뭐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내 동정을 알리면 사람들이 아는 경우도 있지만, 그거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개인적으로 누군가에게 이메일을 보내서 소식을 전하는 거랑은 그 임팩트가 완전히 다릅, 다릅니다. 그거는 방법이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석과 연말 같을 때, 뭐 구정 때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일 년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, 어, 그룹별로 이제 저는 이메일 리스트를 관리를 했는데, 근데 그분들한테 개인 개인별로, 어, 안부라든가 인사 이메일을 발송하고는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저는 제일기획 주재원이기 때문에 뭐 제일기획 본사라든가 다른 곳에서 근무하는 주재원들, 또 뭐 제 클라이언트들, 뭐 전자 본사라든가 뭐 전자의 다른 유관기관, 그 다음에 뭐 그룹이라든가 뭐 전자에 제가 좀 알게 된 출장자들, 뭐 이런 분들한테도 이제 연락을 하고, 또 임지를 바꿔서도 제가 같이 근무하고 제가 모셨던 고객분들한테는 꼭 연락을 했습니다. 그 또 뭐 그뿐만 아니라 또 현지 광고주들, 현지 클라이언트, 현지인들도 있죠. 현지 클라이언트들한테도 어 그 나라 언어로 어 인사를 꼭 전하곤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교민분들 중에도 저희 뭐 광고주도 있고 또 이제 지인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도 또 별도로 어 인사를 전하곤 했습니다. 뭐 물론 이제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라든가 지인, 뭐 가족들한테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그룹핑을 별도로 해가지고 따로따로 컨텐츠를 작성을 해가지고 개인별로 이메일을 보냈습니다. 절대로 어 단체 이메일 같은 거 이런 거 보내지 마십시오. 뭐 정말 성의 없고 기분 나쁩니다. 받아보는 분이. 꼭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름을 넣어서 그분과의 개인적인 이슈라든가 뭔가 관계, 아, 소재거리 이런 거를 언급을 하면서 이메일을 보내셔야 됩니다. 근데 이런 것들이 다 평소에 이메일 리스트를 잘 관리해둬야지만 가능한 겁니다. 뭐 이동도 잦고 직장인들이라는 게 뭐 이런데 이메일이 바뀌는 경우도 있고 전화번호가 바뀌는 경우도 있는데, 특히 해외에서는 잘 follow up 해가지고 이메일 리스트를 잘 항상 업데이트가 잘 돼 있어야 됩니다. 뭐 그리고 뭐 이메일 보낼 때 좀 심심하다, 드라이하다 싶으면 뭐 재미있는 파일들은 공유해도 좋습니다. 단 그 섹슈얼한 내용이나 이런 파일들은 보내지 마십시오. 사람이 좀 격이 없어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안 보내는 게 좋습니다. 절대로. 그 다음에 이제 주재원 중에서 이제 정말 부지, 좀 부지런하다 하는 사람들은 어, 자기가 그냥 먼슬리로 뉴스레터 같은 걸 만들어서 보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주로 클라이언트라든가 같은 업계에 근무한다거나 아, 이런 쪽에 관심을 가질 만한 사람한테 예, 보내는 겁니다. 뭐 저도 제이제이 뉴스레터라는 걸 만들어서 한 이 년 동안 운영을 했었는데, 저만의 그 월간 뉴스레터 같은 형식으로 뭐 재미있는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냥 파워포인트에 담아가지고 분량이 크지 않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리면 뭐 폼도 나고 좀 괜찮은데 아무래도 손은 가죠. 좀 시간은 드-, 들어갑니다. 그래서 뭐 마케팅 자료라든가 도서 요약본, 뭐 트렌드 레포트 이런 것들을 이렇게 모아서 정리해서 이메일과 같이 보내는 분들도 있, 있습니다. 아, 그런 것도 좋습니다. 아주. 근데 이제 내용이 좀 시의적절하고 좀 최신판이라든가 이래야지, 뭐 옛날 내용이라든가 뭐 좀 본인이 처한 환경과 전혀 관계가 없는 내용의 자료가 온다. 그러면 뭐 음, 뭐지 그러고 그냥 무시하게 되겠죠.
뭐 쓸데없는 유머 모음 이런 거 절대 보내지 마십시오. 근데 요새는 어, 이런 이메일을 보낼 때 정보나 자료를 받을 수 있는 소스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본인이 조금만 신경을 쓰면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. 아, 뭐 내가 트렌드 레터라든가 정기 뉴스레터 같은 걸 쭉쭉 받아본다면 그때마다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 아, 긁어가지고 파워포인트에 저장을 했다가 뭐 한 달 후에 아, 이런 이런 내용 그러면 정리해서 한 열 페이지 정도로 해가지고 제이제이 뉴스, 뉴스레터 몇 년 몇 호로 그렇게 해서 쭉 보내는 거죠. 그럼 그냥 이메일 보내는 것보다는 훨씬 임팩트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그냥 제 개인적으로 받아보는 뭐 레포트들이나 뉴스레터 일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동영상 그 설명란에 이제 제가 붙여놓겠지만, 보시면 뭐 어피티라고 이제 국내외 뉴스와 경제에 관련해서 매일 보내주는 것도 있고, 뉴닉이라고 해서 시사, 부딩이라고 해서 뭐 국내 부동산 뉴스를 해주는 것들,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 가진 분들이 해외에 있어도 많기 때문에 좋아하십니다. 그 다음에 순살이라고 이제 국제경제 동향을 데일리로 파악해서 보내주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캐릿이라 그래가지고 아예 신세대들의 행동이라든가 얘들의 언어 습관이라든가 그래서 뜬 트렌드 이런 것만 또 보는, 어, 보내주, 저 주간으로 정보를 보내주는 사이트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브랜드라든가 마케팅 관련돼 가지고는 오픈에즈라든가 큐레터, 그 다음에 바이브랜드, 시티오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쭉 받아보시고 괜찮은 내용들이 있으면 유알엘을 복사를 하거나 아니면 내용을 긁어가지고 본인만의 뉴, 월간 뉴스레터를 만들어서 보내시는 것도 좋습니다. 뭐 저도 받아서 편하게 발, 받아볼 정도니까 내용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없고, 가끔씩 정말 재미있고 흥미롭고 유익한 내용들도 있으니까 평소 그런 것들을 좀 받아보시면서 관리를 본인도 업데이트를 하시고 정보를 트렌드를 좀 따라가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포인트는 어, 이메일 리스트를 잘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. 그룹별로, 카테고리별로 본인이 잘 sorting을 해가지고 관리를 하고, 일 년에 명절 때라든가 연말 이럴 때는 꼭 인사를 하시고, 그 다음에 뭐 제일 좋은 거는 뭐 생일, 그, 그분 생일 같은 경우에는 요새는 뭐 카톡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? 그래서 카톡으로 어, 저는 그 지금도 이렇게 생일날이면 카톡으로 이제 아시는 분들, 특히 저보다 윗분들이나 아니면 뭐 후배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아 뭐 카톡으로 간단하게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카톡 선물을 보낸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훨씬 더 기분 좋은 연락이 될 수 있겠죠.
자, 그래서 오랜 주재 생활을 하게 되더라고 해외에 오래 나가 있더라도 절대 잊혀지지 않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